꺾이고요. 이 선선한 바람이 부니까 이 가을이 벌써 왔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 가을 하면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풍성하게 곡식이 알알이 또 열매를 맺는 것처럼 뭔가 우리에게도 이런 풍성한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저만 드나요? 우리 옆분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가을에 좋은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어, 이 인사할 때 제가 늘 하는 거지만 전심으로 좀 인사를 해주십시오. 상대방 눈 좀 바라보고, 예, 옆에 설마니 좀 마음에 안 드는 분이 좀 앉아 계신다 하더라도 이렇게 좀 이렇게 눈으로 인사를 좀 하시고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음. 아, 우리가요 성경을 이렇게 읽다가 보면 야, 참 이런 표현은 성경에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내용들이 본문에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 끌어내어 불사르라, 뭐 진멸하라, 뭐 죽이라. 실제로 성경을 우리가 읽으면 참 많은 경우 이런 본문을 우리가 부딪히게 돼요. 참 어디에다 얘기하기도 좀 민망스러울 것 같은, 손사래 칠 것 같은 그런 이야기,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이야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유다와 다말 이야기가 그런 경우가 아니겠습니까? 야, 어떻게 이런 이야기가 성경에 아, 남사스럽게, 우리가 마음을 불편해요, 읽을 때. 그 왜 이런 이야기가 성경에 실려 있을까? 우리의 관점으로 보기에 이 시아버지하고 며느리의 이 부적절한 관계 같은 이런 이야기가, 제가 알고 있는 어떤 한 목사님께서 큰 교회에 담임 목사 후보에서 네 명 중에 한 명으로 들어갔어요. 대단한 거잖아요. 네 명 중에 한 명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청빙 설교를 준비를 하시라 그러면서 본문을 이렇게 뽑으라 그랬어요. 이렇게 이제 뽑는데 하필이면 그 목사님이 유다와 다말의 본문을 뽑은 거예요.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평생 한 삼천 편 넘는 설교를 하셨답니다. 근데 한 번도 이 유다와 다말에 대해서 설교를 해본 적이 없대요. 목사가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교 준비를 할 때 꺼리는 본문이 있습니다. 도저히 하기가 어려운 본문이 있는 거예요. 오늘 유다와 다말 같은 본문. 정말 어떻게 하기에도 어려운 난제 같은 본문들이 성경에 있어요. 그, 그러면 저는 왜 오늘 이 유다와 다말 이야기를 들고 여기에 섰는가? 넘어갈 수가 없겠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야곱의 이야기를 함께 나눴고, 또 지난 시간에, 지지난 시간에 야곱, 지난 시간에 요셉의 이야기를 나누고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유다와 다말 이야기가 끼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눈길이 여기에서 머물고 떠나지를 않는 겁니다. 왜 이 본문이 여기에 끼어들었을까?
여러분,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오십 장까지 쭉 읽어보면 요셉의 흥미진진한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여기에 펼쳐져 있어요. 한 틈의 틈도 없습니다. 삼십칠 장 요셉이 애굽에 팔려 나가가지고 야, 그 다음에 요셉이, 가여운 요셉이 애굽에서 어떻게 살아갈까 막 마음을 졸이면서 그 다음 이야기를 읽으려고 딱 펼쳤는데 돌연 삼십팔 장에 유다와 다말 이야기가 딱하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누가 보더라도 이것은 흐름을 깨는 겁니다. 어색해요. 왜 이렇게 흐름을 깨고 어색한 이 본문이 여기에 들어가 있을까? 성경에 들어가 있으면 무슨 뜻이 있지 않을까? 어떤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게 넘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왜 이 이야기가 여기에 들어가 있을까? 과연 성경에는 시아버지하고 며느리의 이런 부적절한 이런 이야기가 성경에는 기록돼서는 안 되는 건가? 우리가 이런 본문을 성경을 통해서 읽을 때, 대할 때 이런 난감하고 정말 읽기에 껄끄러운 이런 본문을 대할 때 우리는 어떤 자세로 이 본문을 바라봐야 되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이십사 절, 어떤 사람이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와가지고 말하여 일러 어떤 얘기를 하냐면 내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여 임신하였느니라, 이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유다는 다말의 시아버지입니다. 청천벽력 같은 이 이야기를 듣고 유다가 당장 끌어내라고 분노하여가지고 당장 끌어내라고 불살라야 된다고 이렇게 지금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창세기 삼십팔 장 십일 절에 따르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유다는 자기 며느리 다말을 자신의 친정집, 자기의 친정집으로 쫓겨버려요. 쫓아내버리고 맙니다. 삼십팔 장 십일 절에 보면은 가서 수절하고, 수절하는 건 무슨 말입니까? 다른 데 시집 가지 말고 결혼하지 말고 정조를 지키고 거기에 기다리고 있어라. 막내 아들 셀라가 장성할 때까지, 부를 때까지 거기에서 기다리고 있어라 라고 쫓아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나서 이 유다는요, 며느리 다말의 이야기를, 다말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한번 들여다볼 생각도 안 하고 찾아볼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늘 본문에 석 달쯤 후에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뭔가 은연중에 뭘 보여주고 있는데 다말의 이 사건이 시아버지 유다하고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다. 이 세 달의 시간은 다말이 임신한 것과 시아버지 유다하고 어떤 관련이 없는 게 아니다, 뭔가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이 석 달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유다는요, 며느리 다말을 친정집에 쫓아보낸 이후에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의 막내 아들 셀라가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말을 데려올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이 시아버지가 며느리 다말에게 한 약속도 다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돌아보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누군가에게 며느리 다말이 행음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그것을 따져볼 생각도 아니하고 왜 그랬는지 살펴볼 생각도 아니하고 다짜고짜 그는 수절하고 정조를 지키고 그 집에 가 있으라 그랬는데 필시 외간 남자하고 통간을 해서 임신을 한 거다 라고 생각을 해서 달려가서 끌어내라, 불살라야 되겠다 라고 지금 분기탱천나서 그 집으로 향하고 있는 중이죠. 자, 어떻게 도대체 다말이라는 며느리가 자기 친정집에 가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유다가 이렇게 화를 넣고 진노를 하는가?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들을 수가 있는가? 이 유다와 다말 이야기가 시작되는 삼십팔 장을 딱 펼치면 삼십팔 장 일 절부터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유다는 야곱의 넷째 아들인데 이 유다가 느지막한 나이에 가나안 사람 수아 사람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해서 세 아들을 낳아요. 그 세 아들 이름이 엘과 오난과 셀라입니다. 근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성경에서는요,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그 첫째 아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죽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왜 그러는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 아버지 유다가 그의 동생 오난에게, 둘째 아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네 형인 네 형의 아내에게 들어가서, 이 무슨 말입니까? 결혼해서 내 형의 후손을 이으라는 거예요. 삼십팔 장 팔 절에 따르면 뭐라고 기록을 하고 있냐면, 네 아우, 아우에게 말해서 아우된 본분을 다하라. 네 형의 아내에게 들어가가지고 아우된 본분을 다하라. 내 형의 씨를 잇게 하라. 이렇게 아버지가 둘째에게 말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형이 후손이 없이 죽었어요. 그러면은 동생이 너는 형의 아내에게 들어가서 결혼해서 형의 후손을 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본분이라는 겁니다. 본분, 의무상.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 잘 봐야 되는 것이 뭐냐면 유다와 다말 이야기가 기록될 당시에 그때 사회 문화적인 배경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의 관점으로 이 이야기를 바라봤을 때 어떻게 형이 죽었다고 해서 동생이 그 형의 아내와 결혼할 수가 있어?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우리의 정서상 이것을 납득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사천여 년 전 고대 근동사회에서 형이 후손이 없이 죽었을 때에는 동생이 그 형의 아내에게 들어가서 대를 이어주는 것이 의무사항이었다는 거예요. 본분이었다는 겁니다. 사천여 년 전에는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가지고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부터 십 절에 따르면 아예 법으로 율법으로 이것을 정해 놓았어요. 너희 형제 중에서 누가 죽었다 그러면은 그 남은 형제가 그 형제의 대를 이어야 되는데 그 형제도 없다 그러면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그 대를 이어야 된다는 것을 의무를 부과했어요. 법으로 정해 놓았습니다. 자, 그때 당시 고대 사회에는 내 존재가 내 후손을 통해서 이어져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내가 비록 이 땅을 살다가 죽더라도 내 후손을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내 존재가 이어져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손이 없다, 아들이 없다, 이것은 내 존재가 이 땅에서 끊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읽을 때 아니 어떻게 형이 죽었다고 동생이 형의 아내하고 결혼해서 형의 아내한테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해? 이런 우리의 지금의 세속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이 마음이 불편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그때 당시 사천 년 전에 끊어진 대를 잇는 것이 더 중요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수십 년 전만 해도요, 한 여인이 결혼을 해서 시댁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자식을 못 낳았다, 아들을 못 낳았다, 그 큰 어려움과 괴로움이었어요. 그 집안의 어려움이었고 그 당사자의 괴로움이었어요. 그래서 쫓겨나지 않습니까? 친정으로 돌아가라. 이 소박을 맞잖아요. 그래서 우리 연세 지긋하신 어머님들, 큰 누님들의 이름을 한번 보십시오. 끝순이, 말순이, 말자, 종말이. 우리 교회는 또 있어요. 말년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왜 이런 이름을 지었겠습니까? 딸로서는 네가 끝이다. 너 이후에는 아들이 꼭 나야 된다. 이런 뜻. 그래서 여자 이름에 자자가 다 붙어 있는 거예요. 대를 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대를. 그래서 형님은 아들이 없다. 동생은 결혼했는데 아들이 많아요. 그러면 형님한테 아들을 양자로 이렇게 보내야 되는 그런 시대가 불과 몇십 년 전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자, 형님 대신 대를 잇는 사람, 이것을 히브리어로 뭐라 그러냐면 고엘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고엘. 고엘 제도가 그때 당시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고엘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보아스입니다. 보아스. 룻기에 나오는 보아스. 나오미가 그의 남편도 떠나고 그의 두 아들도 세상을 떠났어요. 이 대를 이을 수 없는 거예요. 며느리 룻만 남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가까운 친족 중에서 대를 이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데려오지 않으면 보아스. 보아스가 룻과 결혼해서 대를 이어주는 거예요. 이 고엘이란 단어의 뜻이 뭐냐면 기업 물을 자, 대신 기업을 물려준다는 거예요. 대속자, 희생자, 구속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형님의 대를 잇기 위해서 형님의 아내에 들어간 그 사람은 손가락질 받고 비난을 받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희생해서 대를 이어준 그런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유다에게 엘과 오난과 셀라의 세 아들이 있는데 엘이 죽었어요. 그래서 동생 오난이 그 대를 잇기 위해서 의무를 행해야 되는데 그도 그것이 자기 씨가 되지 않을 것을 알고 의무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해서 그도 죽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유다의 세 아들 중에서 누가 남았습니까? 마지막 막내 셀라가 남았어요. 그럼 그의 아버지 유다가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창세기 삼십팔 장 십 절 거기에 보면은요, 유다가 두려웠다는 거예요. 염려됐다는 말은 두려웠다는 겁니다. 왜 두려웠겠습니까? 저 막내 아들 셀라마저도 어떻게 되는 것이 아닌가? 며느리 다말하고 그때 당시 의무사항인 고엘 의무사항인 셀라 막내 아들하고 다말을 결혼시키면 셀라 막내 아들도 어떻게 되는 것이 아닌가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말에게 변명을 합니다. 저 셀라는 아직 어리니까 셀라가 클 때까지 너는 친정집에 가 있어라. 쫓아내는 겁니다. 가 있어라. 그리고 나서 유다는 까맣게 다말을 잊어버려요. 그 친정집에서 유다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셀라가 장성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말을 데려올 생각을 안 합니다. 유다는 까맣게 잊어버렸지만 여러분, 친정집에 소박 맞아서 가 있는 다말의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속이 타들어가는 거예요. 나 이렇게 있다가는 내가 사라지겠구나. 내 존재가 사라지겠구나. 내가 저 유다 가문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그냥 이름도 없이 아무도 없이 여기서 수절하고 그냥 없어져 버리고 말하겠구나. 이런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다말은 속이 타들어가는 겁니다. 셀라 막내가 장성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부르지 않는 것을 봤더니 아, 저 아버지에게는 그럴 뜻이 전혀 없구나. 다말이 눈치를 챘어요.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나머지 고엘이 누군가? 저 셀라가 대를 이을 사람이 아니라면 누가 그 대를 이어줄 것인가? 마지막 남은 고엘이 누군가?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시아버지 유다가 고엘인 거예요. 그래서 유다가, 우리가 이걸 읽기에는 너무 불편한 얘기지만, 그래서 다말이 노을을 씁니다. 유다가 양털을 깎기 위해서 딤나로 올라왔다는 소식을 듣고 며느리 다말이 변장을 해요. 노을을 얼굴로 가리고 노을로 온몸을 희희 감고, 성경 본문에 보면요, 크데샤라는 단어를 써요. 이 크데샤, 그 여인을 크데샤라고 그러는데, 크데샤라는 뜻은 뭐냐면은 이방 성소에서 우상에게 신전 제사를 드릴 때 신전 창기 가리켜서 크데샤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 다말이 몸 파는 여인으로 변장을 하는 거예요. 얼굴도 몸도 싹 가려서 변장해서 누구도 자기를 못 알아보게 변장을 해서 길 어귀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때 유다가 거길 지나가요. 그러면서 그 몸 파는 여인을 보고 나로 너에게 들어가게 하라. 무엇을 주고 나에게 들어오겠습니까? 내가 염소 새끼를 주겠다. 그러나 지금 염소 새끼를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럼 뭘 맡기겠습니까? 여기 도장과 끈과 지팡이가 있다. 이것을 담보물로 맡겨두겠다. 유다는 그 몸 파는 여인에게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줘버리고 말아요. 여기서 이 도장과 끈과 지팡이는 뭐냐면 유다의 존재 자체입니다. 도장과 이 도장을 묶은 끈, 그리고 이름을 새겨놓은 지팡이는 유다 족장의 유다가 최고의 책임자다, 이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가 이것을 내어줬다는 것은 내 존재 전체를 다 줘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유다가 신경 써야 될 사람은 자신 앞에서 몸을 팔고 앉아있는 그 몸 파는 여인이 아니라 친정집에 있는 며느리 다말입니다. 다말을 신경 썼어야 됐어요. 그런데 순간에 욕정을 참지 못하고 몸 파는 여인에게 자신의 존재 전부를 드러내놓고 맙니다.
교회 여러분, 오늘도 이런 분들이 있어요. 당연히 신경 쓰고 당연히 돌보고 당연히 챙겨야 될 그런 사람들은 챙기지 않고 엄한 곳에다가 자기 존재를 다 드러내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가족들은 한 번도 챙기지 아니하고 가족들에게 고통을 주고 술이 만취돼가지고 분위기가 오르면은 다 드러냅니다. 내 가지고 있는 존재들을 다 드러내요. 한 번도 가족들은 챙기지 않으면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유다는 지금 여기에서 모든 자기 존재를 다 드러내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세 달이 흘렀어요. 석 달쯤 후에 유다에게 어떤 소식이 들려오냐? 며느리 다말이 임신했더라. 이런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이 석 달의 기간 동안, 그때 동안 이 유다는요, 까마득하게 모르고 있었어요. 자기가 몸 파는 여인인 줄 알고 들어갔던 그 여인이 며느리 다말인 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석 달이라는 시간은 어떤 시간인가? 유다가 길에서 몸 파는 여인에게 하룻밤 보냈던 그때로부터 석 달. 그 석 달 동안 유다는 뭘 하고 있었는가? 그 여인을 찾아다녔어요. 도장과 끈과 지팡이, 내 존재를 다 드러내는 그 사람이 어디 있냐고 찾아다녔어요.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석 달의 시간이 흘렀을 때 자기 며느리 다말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끌어내라, 화형을 쳐야 되겠다, 분기탱천하여서 지금 씩씩거리면서 오고 있는 거예요. 그 순간, 긴박한 순간 불사르는 현장으로 끌려나갈 때 며느리 다말이 품속에 간직하고 있었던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꺼내놓는 거예요. 내가 이 임자 때문에 임신하게 되었다고. 그러자 이 유다가 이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보고 그것이 자기 것인지 그때 깨닫고 본문 이십육 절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그는 나보다 옳도다. 며느리 다말이 자기보다 옳다는 거예요. 여기에 옳다라고 했던 이 동사 짜다크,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율법적으로 내 며느리가 나보다 옳다라는 것이에요. 교회 여러분, 성경은요, 다말을 향해서 돌을 던지지 않습니다. 만약 성경에 우리가 읽기 좋고 듣기 좋고 거룩하고 성스럽고 성경에 나오는 그 어떤 인물의 잘못도 쏙 빼고 영웅담처럼 기록됐다면 그것은 영웅전집이지 성경이 아니에요. 성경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내려가는가.
그러니까 이단에서 교주를 신격화하고 어떤 종교에서 신격화하고 모든 나쁜 것들은 쏙 빼고 신격화하고, 이것은 이미 그 종교 자체가 참되지 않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예요. 성경은 인간의 잘못을 고스란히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죄를 기록하고 있고 사울의 죄, 다윗의 죄, 솔로몬의 죄 고스란히 다 기록되어 있어요. 왜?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 또한 그 사람들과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더 그 사람들보다 더 연약하다는 거예요. 다윗도 넘어지고 솔로몬도 넘어지고 사울도 넘어졌는데 우리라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그런 죄 가운데 빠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을 읽으면서 깨우침을 받고 그렇게 살지 말라고 성경에 그것을 우리에게 기록해 주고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유다와 다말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의 관점으로 어떻게 며느리하고 시아버지가 그렇게 해서 그럴 수가 있어 라고 돌을 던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사천여 년 전 한 가녀린 이방 여인이 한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해서 몸부림친 이야기로 이 성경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삼십칠 장과 오십 장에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요셉의 이야기 가운데 흥미진진하게 펼쳐진 이야기 가운데 요만한 빈틈이라도 있습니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말이라는 한 여인이 그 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비집고 발을 집어넣고야 말겠다는 그 의지. 여러분, 저는 이 성남에서 종로 오가까지, 종로 오가에 있는 그 총회 교육부를 다니기 위해서 한동안 출퇴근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성남에서 종로 오가까지 가려면 지하철을 환승을 해야 됩니다. 잠실에서 갈아타야 되고 또 신설동에서 갈아타야 돼요. 근데 출근 시간에 가면요, 환승역에 가면 이미 그 지하철에 사람이 꽉 차 있어요. 발 디딜 틈이 없어요. 그런데 문이 닫히려는 그 순간 저기서부터 막 계단을 뛰어내려와가지고 가방을 던지든지 발을 디밀든지 기어이 그 지하철을 타고 말겠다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분 뒤에 또 지하철이 오는데 마치 그 지하철을 타지 않으면은 직장이라도, 직장에서 잘리기라도 할 것처럼 목숨을 걸고 그걸 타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유다와 다말 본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비집고 끼어 들어가는 다말의 이야기를 저는 봤어요. 내가 반드시 저 은혜 속으로 내가 끼어 들어가고야 말겠다. 아무런 틈이 없는데 문이 닫히고 있는데 거기에 발을 뛰어넣어서 내가 저 속에 들어가고야 말겠다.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요, 여러분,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오신 고엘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끊어진 대를 잇기 위해서 십자가 희생제물로 자신을 드린, 죽음으로 드린 마지막 고엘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딱 기록되어 있어요. 그 족보에 여인들의 이야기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족보에 다말의 이야기가 들어가 있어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들어간 것이 아니에요. 요셉 아내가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다말의 이야기가 거기 들어가 있어요. 베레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느니라. 그 은혜로 비집고 들어가기 위해서 한 걸음을 내딛는 그 여인의 처절한 몸부림. 이방 여인은 결코 은혜 받을 수 없는, 그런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으로 제외되어 있었지만 그 자리를 뚫고 들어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 여인의 삶, 처절한 삶. 여러분, 엊그제 금요일 날 금요기도회 때 청소년부 주관으로 기도회를 했어요. 많은 청소년들이 와서 막 찬양하고 기도를 뜨겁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마지막 시간에 영상을 하나 보여주더라고요. 그 영상이 무슨 영상이냐면 고삼 학생들이 지고 다니는, 메고 다니는 이 가방의 무게가 얼마나 되느냐, 이 가방을 재더라고요. 여러분, 고삼 아이들이 메고 다니는 가방이 무게가 얼마나 나갈까요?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어떤 아이는 십오 킬로그램, 십오 점 오 킬로그램. 그 무거운 가방을 들고 학교를 다니는 거예요. 근데 그런 학생들한테 일일이 다 인터뷰를 했습니다. 무겁냐고? 무겁다고. 가방 너무 무겁다고. 그런데 그 아이들이 더 무거워하는 것은 뭐냐면 부담이래요. 부담. 학업에 대한 부담, 불투명한 미래, 진로에 대한 부담, 부모님의 기대, 그것이 더 큰 무거운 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 엊그제 참석한 청소년들에게 참 미안했지만 제가 떠오르더라고요. 제가. 저 아이들이 지고 다니는 저 가방보다 제가 더 무거운 짐을 지고 있구나. 내가 더 무거운 짐을 지고 더 힘들게 내가 지금 하고 있구나. 나도 모르게 내 어깨에 들어오진 짐이 더 무겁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저는 왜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까? 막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확신을 주시더라고요. 헛된 것이 아니다. 헛된 것이 아니다. 네가 이 주일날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 토요일 온종일 준비하고 또 준비하고 외우고 또 외우고 침상에 누워서까지 머릿속으로 떠올리고 또 곱씹고 외우고 외우고 이런 모든 준비하는 과정이 헛된 것이 아니다. 네가 새벽기도 드리는 거 때로는 아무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이렇게 그냥 계속 시간이 흐르는 것 같고 어떤 응답도 없고 끝까지 하는 이 기도, 매일매일 하는 이 기도, 내가 이 왜 기도 왜 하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 그 순간에조차도 헛된 게 아니다.
교우들을 떠올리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심방하고 이런 일련의 그런 것들이 헛된 것이 아니다. 교우 여러분, 헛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은혜 안에 들기 위해서 일상의 짐 가운데 틈조차 없는 그 틈을 비집고 열어서 발을 끼워넣고 내가 반드시 저 은혜 속에 들어가고 이제 말겠다 하는 그 노력과 헌신이 헛된 것이 아니란 겁니다. 누가 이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립니까? 교우 여러분, 다 산으로 들러가지, 자기 좋은 대로 살지, 돈 많으면 다 하지, 돈으로 다 살지, 누가 지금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합니까? 그러나 그것을 다 끌어내고 이 주일날 와가지고 그 틈을 열고 발을 집어넣고 주님, 내가 은혜 속에 거하겠습니다. 그 노력이 헛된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 노력이 헛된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찬양대 서고 주일 학교에 애들 가서 공과 공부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이런 것들이 헛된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여러분, 왜 교회 다니나? 내가 왜 신앙생활 하나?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나? 기도한다고 하나님 왜 안 들어주시나? 여러분, 그런 염려하지 마세요. 헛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 간 그 순간까지 내가 기어이 저 은혜 속에 들어가고자 말겠다. 틈도 없는 그 틈을 비집고 발을 들여다놓는 그 은혜 속에 거하고자 하는 그 노력은 헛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는 우리 교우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